자, 이번 시간도 이 문제도 저 까폐에다 제가 올려드린 문제인데, 이 고추 관련된 문제인데, 이 문제는 뭐냐면 보험료 산출하고, 그 다음에 사고 발생 시 보험금 지급하고, 그러면 이제 잔존보험가입 금액이 생기겠죠. 좋은 보험가입 금액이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해지 시 해지환급금 구하는 거. 요 문제인데 이렇게 복합적인 문제를 했는데, 그렇게 이제 어렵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신경을 안 쓰면은 틀리는 문제, 그런 문제예요. 자, 잘 봐야 돼요. 자, 손단반 씨는 보험 가입 가능 지역에서 고추를 경작하고 있어요. 고추. 네, 여러분들이 지문 문제 읽을 때 좀 핵심 포인트들 다, 다 이렇게 좀 쳐주세요. 가입 이후 사고 발생으로 보험금 지급했어요. 보험금을 지급하고 계약을 해지를 했다는 거거든요. 보험금도 지급하고 해지를 했다는 거예요. 다음 자료를 참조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이렇게 문제를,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읽고, 이런 거 이제 이거 문제 읽고 이렇게 하는데 익숙하지 않으니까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 문제 읽는 연습도 자꾸 해야 하고, 끊어, 끊어서 하고 뭘 물어보는가도 자꾸 봐야 되거든요. 예전에는 단순히 막 가-, 계산하는 문제들이 나왔는데, 지금은 지문에다가 이렇게 살짝 문장들을 이렇게 넣어줘요. 문장 해석해서 문제를 풀게끔. 그래서 시험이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제 개념을 이해하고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내야 되거든요. 과거에는 그냥 계산만 쭉 뚜루룩 하면 됐거든요. 자, 조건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따라서 보험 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라는 순보험료는 십 퍼센트고 정부 지원이 오십 퍼센트고 지자체 지원이 삼십 퍼센트. 딱 이렇게 보면, 아, 계약자 부담 보험료 구하려고 하구나. 그러면 계약자는 일 마이너스 오십하고 삼십 이렇게 빼주면은, 이렇게 빼주면은 요거 계약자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는구나. 요렇게 이제 저 감을 잡고, 손해에 따른 할인율, 보험가입 직전 오 년간, 오 년간 손해율이, 손해율이 이십 퍼센트라는 거네. 그러면 손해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손해율이 오 년간 가입고 평가기간이 오 년이고 손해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최대 할인해줘요. 최대 할인. 최대 할인이 몇 프로냐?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자, 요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최대 할인 삼십 퍼센트라는 거. 물론 뭐 자, 그 할인 할증률은 다 주어질 수도 있는데 안 주어질 수도 있으니까 오 년 연속 가입하고 오 년간 평가기간이 오 년이고 손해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일 때 최대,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요런 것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방쇄시설로 고추에 관수시설이 설치되는 거, 스프링 장치, 물 뿌리는 거, 관수시설이 물 뿌리는 장치예요. 물 주려고. 그랬을 때에 이제 원래 할인율 이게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제가 이제 조건에 주었거든요. 안 주어도 고추, 아, 고추 관수시설 할인율 오 퍼센트다. 요런 것 정도는 조금 여러분들이 아, 저기를 해놔요. 조금 숙지를 해놔요. 저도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 암기하라는 걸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좋아하지 않은데 이 시험이 종잡을 수가 없어요. 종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조건 막 안 주고 지, 제멋대로거든요. 출제위원 제멋대로니까. 그리고 좀 솔직히 얘기하면 출제위원들이 이렇게 정직하지 않아요. 조건을 잘 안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은 좀 숙지를 해놔라. 그 다음에 자기부담 비율은 이 년간 순보험료 대 지급보험금이 팔십 퍼센트라거든요. 이 년 연속 가입이고 이 년 연속 가입하고 이 년간 순보험료 대비 지급보험금이 백 퍼센트 이하면은 이 년 연속이라는 게 빠졌는데 원래는 이 년 연속 가입하고 연속 가입하고 이 년간, 이 년간 순보험료 대비 지급보험금이, 지급보험금이 백 퍼센트 이하여야 돼요. 백 퍼센트 이하이면 삼 퍼센트짜리 선택이 가능해요. 가능한 최저 비율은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 고추는, 고추는 자기부담비율이 삼 퍼센트하고 오 퍼센트짜리 두 개밖에 없어요. 브로콜리는. 근데 삼 퍼센트짜리는 이 년간 순보험료 대비 지급보험 이 년 연속 가입하고, 여기 원래 빠졌어요. 이 년간 연속 가입이고 이 년간 순보험료 지급보험이 백 퍼센트일 때 삼 퍼센트짜리 선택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 문제가 간단한 것 같은데도 여러 가지 조목조목 아래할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사고 발생, 구월 달에 사고 발생했는데 병해충 피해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병해충은 역병이다, 역병. 역병이면은 일 급이요, 일 급. 고추에서 역병이면 일 급. 일 급은, 일 급은, 어, 일 급은, 이게 일, 역병이 일 급인데 일 급은 칠십 퍼센트 보장이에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게 감자, 감자에서 일 급은 구십 퍼센트인데 고추는 일 급, 이 급, 삼 급 할 때 있잖아요. 고추 일 급, 이 급, 삼 급이 있거든요. 일 급, 이 급, 삼 급 이럴 때 칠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깎아 내놔요. 여기 오십 퍼센트, 여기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고추는 뭐 병해충명 조금 암기도 해놔야 되는데 등급 분류할 수 있어야 돼요. 일 급, 이 급, 삼 급. 그 병해충이면은 이거 몇, 몇 급, 몇 등급으로, 몇 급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몇 프로 보상한다. 요거는 알고 있어야 돼. 감자도 분류할 줄 알아야 되고. 자, 그러면 경과비율이나 다 주어버렸네. 경과비율도 주어버렸고 피해 비율도 주었고 손해정도 비율도 주었네요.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보험금 할 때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되죠. 혹시 여기 손해 정도 비율을 손해 정도로 주면은 손해 정도 비율로 환산해야 돼요. 비율로 환산. 이렇게 환산해야 돼요. 손해 정도 비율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면 손해 정도 비율은 육십 퍼센트 쓰는 거예요. 육십 퍼센트. 그리고 손해 정도 비율이 주면은 그럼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자, 병해충 피해 뭐 계약자가 이미 해지했는데 그때 미경과 비율이 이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자, 요랬을 때 계약자 부담 보험료 산출하고 일 번 사고, 병해충 사고 시 지급할 보험금 산출하고 잔존보험가입 금액을 산출하시오. 천 원 단위 미만 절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험가입 금액 우리가 교재 보면 천 원 단위 미만 절사로 되어 있고, 그러면 잔존보험가입 금액이 어떻게 되냐? 교재에 아무런 언급이 없거든요. 근데 잔존보험가입 금액도 원래 보험가입 금액이랑 동일한 거예요. 이게 새롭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조건에 준 거 있잖아요. 조건에 준 대로 그대로 처리하세요. 저, 저, 저기 잔존보험가입금 단위 처리할 때는. 그리고 아무 말 없으면 그냥, 그냥 가만히 놔둬버려요. 그냥. 그리고 뭐 조건 있으면 조건대로 처리하고, 교재도 아무 얘기 없으니까 교재대로 해주는 게 좋아요. 병해충 발생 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을 산출하시오. 환급보험료는 소수점 이하 절세발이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 계약자 부담보험료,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보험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었잖아요. 보험가입 금액에다가 순보험료율, 보험료율, 보험료율이 순보험료율이거든요. 순보험료율. 순보험료율 십 퍼센트 넣고 일 마이너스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여기 삼십 퍼센트 나왔잖아요. 이 방제시설 할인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오 퍼센트 이렇게 넣어주면 간단히 나와요. 요거는. 그래서 요 위에서 근데 요렇게 보면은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여러분들 찾아올 줄 알아야겠죠. 방제시설도 만약에 이게 오 퍼센트 주었는데 방제시설 안 주면은 할인율 오 퍼센트 찾아와야 돼요. 방제시설 그래갖고 여러분들 지금 외워버려요. 그냥 고추 방제시설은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요렇게 손해율에 따른 할인율, 최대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고 최고 할증은 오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이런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벌써 딱 넣어놔요. 이게 딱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어, 십삼만 삼천 원이 딱 나왔어요. 계약자 부담 보험료가. 아, 여기다 이게 빠졌네. 이게 곱하기 일 마이너스 저기 정부 지원 영 점 오 퍼센트, 지자체 지원 영 점 삼 있잖아요. 요거 빼야죠. 요거 곱하면 십삼만 삼천 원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요게 좀 빠져 있었네요. 요렇게 이거 이렇게 넣고 여기까지 넣어줘야 돼요. 보험가입 금액에다가 순보험료를 넣고 일 마이너스 손해율에 따른 할인할증률 넣고 할인율 넣고 일 마이너스 방제시설 할인율 넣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오 마이너스 지자체 지원, 그 다음에 여기 정, 정부 지원, 지자체 지원 이렇게 십삼만 삼천 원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고, 자, 병해충 사고 시 지급할 보험금은, 보험금은 이 천만 원에다가, 천만 원에다가 곱하기 병해충 사고 지급할 보험금은, 그 다음에 여기 이 경과 비율 오십 퍼센트에다가 경과 비율 오십 퍼센트에다가 피해 비율에다가 손해 정도 비율 있잖아요. 요렇게 곱하면 요게, 요게 이제 피해율이 되거든요. 피해율에다가 역병이 일 급이잖아요. 일 급이니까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천만 원에다가 자기 부담 비율 삼 퍼센트 빼주고, 삼 퍼센트 빼주면 백삼십만, 저기 백삼십만, 백삼십팔만 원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요게 이제 보험금이거든요. 보험금이면은 잔존보험가입 금액은 이제 천만 원에서 백삼십팔만 원 빼면 팔백육십만 이천 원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병해충 발생 후에 해지했단 말이에요. 해지했을 때에 최초 납입금, 최초, 최초 납입보험료가 최초가 십삼만 삼천 원을 냈는데, 자, 보험금 지급 후, 보험금 지급 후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를 산출하는 거예요. 요거는 천만 원분에 팔백육십이만 원 있잖아요. 요거 이게 잔존보험가입금이 팔백육십만 팔백육십이만 원이잖아요. 이게 저 최초 보험이 천만 원이고, 이 비율 잔존보험가입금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이게 천만 원일 때 계약자가 낸 보험료가 십삼만 삼천 원인데 팔백육십이만 원이면 얼마냐? 그러면 이 비례치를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십삼만 삼천 원에다가 팔백육십이만 원을 천만 원으로 나누면 돼요. 나누고 여기다가 미경과 비율 곱하면은 그 계약자가 환급받을 돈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만 이천구백이십구 원이 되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산출하면 돼요. 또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만약에 십삼만 삼천 원에다가 삼천 원에다가 곱하기 천만 원에서 팔백육십이만 원을 빼면은 백삼십팔만 원 정도 있잖아요. 요 정도를 계약자가 지금 보험금을 지급하겠잖아요. 여기에 해당하는 보험료를 구해가지고, 구해가지고 십삼만 삼천 원에서 빼도 돼요. 빼도 이렇게 똑같이 그렇게 빼서 구한 거나 이거 십삼만 삼천 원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 빼가지고 구하나, 구해, 구하나 아니면 십삼만 삼천 원에서 나머지 잔존보험가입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 있잖아요. 그 금액만큼 해당하는 금액을 산출하나 값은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계산하는 거 복잡하니까 이렇게 계산하세요. 십삼만 삼천 원에다가 여기에 잔존보험가입 금액에 해당하는 보험료 찾는 거요. 천만 원일 때가 십삼만 삼천 원이었는데 팔백육십이만 원일 때 얼, 저기 보험료 거기에 해당하는 계약자 납입보험료가 얼마냐? 이렇게 뜨는 십삼만 삼천 곱하기 천분의 팔백육십이만 원 이렇게 하면 돼요. 최초 보험가입 금액분의 잔존보험가입 금액을 최초 보험가입 금액으로 나눠가지고 거기다가 계약자 납입한 보험료 있잖아요. 요거 내면은 그 잔존보험가입 금액에 해당하는 계약자 납입 보험료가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미경과 비율 이렇게 곱하면은 계약자가, 계약자가 해지 시 받아갈 돈이거든요. 자, 이렇게 산출하면 돼요. 이제 제가 이제 전에도 그 저기 올려드렸던 이렇게 쭉 보면 그 저가전 종합에서 차액보험료 지급하고 났을 때에 해지 시, 해지 시 보험료 환급하는 거 해드렸었는데, 요거 고추 가지고 하면 확실히 명확하거든요. 이렇게 잔존보험금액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보험료, 잔존보험, 그러니까 고추에서 보험료 저기 납입하고 계약자가 만약에 언제든 이미 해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해지했을 경우에 계약자가 받아가는 돈은 잔존보험 가입금액에 보험금을 지급했을 때 잔존보험 가입금액에 해당하는 납입 보험료를 돌려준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요거 이제 확실히 명확히 이제 명확, 저기 개념 잡았죠? 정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런 문제도, 요런 문제도 간단하지만 출제하기 되게 좋은 문제거든요. 그리고 출제위원들이 눈에 띄면 이런 문제 내요. 이제 최근에는 요런 문제들이 지금 이제 시험에 나온다고 이게. 요것도 간단한 것 같아하지만 다 알아야 돼요. 다 알아야 돼요. 손해율하다는 할인 할증률 알아야지, 자기부담비율 선택하는 거 알아야지, 방제시설 알아야지, 그 다음에 고추 역병일 때 몇 금인지 알아, 보험료 계산하는 것도 알아야지. 요렇게 일 과목에서는 대체적으로 경과비율이랑 다 줄 확률이 많아요. 그런 거는. 그 다음에 그 요거 했을 때 잔존보험가입 금액 했을 때 그 보험료 환급하는 거 있잖아요. 환급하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험료 계산하는 거 잘해요. 근데 잘못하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리기 시작해요. 이제 역병 같은 거 잘못해갖고 이제 이게 이거 저기 칠십 퍼센트인데 구십 퍼센트로 딱 써놓으면은 이제 고추 같은 거 이제 막 감자가 감자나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그러면은 요거 여기서부터 싹 틀리는 거예요. 이제 오 점 받고 이제 십 점 틀리는 거예요. 십오 점짜리 넣으면은 이제 잔존보험가입금 구해갖고 해지 시 그 잔존보험가입 금액에 해당하는 납입보험료를 돌려준다. 요런 거, 요런 것들을 꼭 챙겨 놓으세요. 단위 같은 걸 좀 조심하고. 요런 거는 그 어려운 거는 아닌데 개념을 알고 한두 번 풀어보면 다 풀 수 있는 문제, 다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해서 꼭 이렇게 잘 그 숙지를 해 놓으시기 바래요. 꼼꼼히 한번 풀어보세요. 저는 손해평가사 단기 합격반 손단반을 운영하고는 도춘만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